교회 등록을 하고 음, 가장 먼저 떠오른 게 이성미 언니였거든요. 내 스스로 등록을 했다니까.
그렇지.
근데 그때까지 성미 언니하고 연락을 끊고 살았잖아.
그렇지. 야.
근데 딱 이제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성미 언니한테 알려줘야겠다.
그래, 연락해줘.
번호를 지워버린 거예요.
아, 참 매몰차다, 아주.
근데 내 머릿속에 있는 거야. 어, 그냥 내가 그렇게 좀 단칼에 그런 게 있어요.
<laughs> 어, 어.
그래갖고 기억났어요.
기억나요, 번호가?
그 언니랑 워낙 오래됐어요.
어.
언니, 나 혜련인데 오랜만이다. 나 오늘 교회 등록했어. 아멘. 이렇게 보냈어.
어, 성민아 울었겠다.
나 예수 믿어. 여기까지 써서.
성민아 울었겠다.
진짜 답장이 바로 안 돼. 어, 주여 아멘 할렐루야. 하나님 살아계시는군요 하고 느낌표를 칠십 개를 보냈어요, 거의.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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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음, 그렇지, 그렇지.
진짜 지-, 이렇게 하면 지렁이가 이렇게 기어가요.
그렇지. <laughs>
전화를 했어요. 전화를 했다 했더니 울어.
그렇지.
울어. 나도 계속 울었어, 그냥.
음, 음, 음,
야, 어? 너 교회 등록했냐?
음,
어. 너 예수 믿어?
음.
어. 나 기도하다가 네 이름 빼버리라 그랬어. 그런 거야. 얘는 안 되나 보다.
어머. 아, 아, 어.
지금 연락 아예 끊어버렸으니까. 너무 기뻐하면서 그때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. 혜련아, 네가 되면 다 돼.
어.